산업은 우리나라 산업의 큰 축을 담당하는 중요한 분야인데요. 조선업 발전을 위해서 꼭 필요한 조선기자재 산업 또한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서 변화하고 있답니다. 조선기자재 산업이 왜 중요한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알아보고요. 부산에 있는 한국조선해양기자재연구원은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배정철 한국조선해양기자재연구원장 스튜디오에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배정철입니다.
자, 우선 이 한국조선해양기자재연구원 어떤 곳인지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한국조선해양기자재연구원은 2001년 산업통상자원부 인가를 받아서 설립된 기관인데요. 부산 영도에 본원이 있고 부산 강서구 녹산과 미염, 그리고 울산 테크노산단, 또 경남에는 거제와 양산, 그리고 호남권에는 목포와 군산에 지역 기업을 지원하기 위한 사업장을 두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원은 첨단 과학기술을 연구하는 정부 출연연구소와는 달리 특정 산업인 조선해양 기자재 산업 발전을 위하여 기업의 연구개발 및 시험평가 인증 등을 통하여 조선기자재 기업을 지원하고 있는 기업 지원 연구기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조선기자재 산업이다 하면 이게 어떤 겁니까?
예, 우리 조선기자재 산업하면 용어가 조금 어렵습니다만은 선박의 건조 또는 수리에 사용되는 기계 부품과 설비, 자재류 등을 생산 및 공급하는 산업으로 설계 및 엔지니어링부터 마케팅, 애프터 서비스까지 선박 기자재의 전 주기에 걸쳐 있는 산업인데요.
예.
네.
선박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을 포함하면 기자재가 차지하는 비중이 성과의 55% 정도로 아주 큰 산업입니다.
예.
또한 선박의 성능은 기자재의 기술 수준에 의해서 결정되므로 특히 기술이 중요한 산업이죠.
예.
자, 그러면 우리나라 조선 기자재 산업의 규모는 어느 정도가 되는 겁니까?
작년에 발간된 조선기자재 산업 실태조사 보고서에 의하면 조선기자재 산업은 전국에 1,700여 개의 기업이 있고요.
예.
종사하는 인력도 9만 명 정도로 추정됩니다. 2021년 기준 매출액으로 보면 20조 7천억 원 정도 되고요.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대형 조선소가 부울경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으니까 조선기자재 기업 역시 주로 부울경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 우리 지역에서는 아주 중요한 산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선박 같은 경우에 요 친환경 선박으로 전환해야 되는 게 이게 무슨 이제 뭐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의무가 됐다 하던데 요 부분도 좀 짚어주시지요?
예, 그렇습니다. 전 세계는 기후변화에 따른 탄소 중립, 즉 국제해사기구의 환경 규제에 따라 조선, 해운 분야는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산업계에서는 해양 환경 규제에 대응하기 위하여 LNG 연료 추진, 배기가스 저감 설비 등 친환경 선박에 관련된 기술과 제품 개발을 지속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암모니아, 수소 등의 선박 추진 에너지 변화에 따른 연료 공급 시스템 분야의 설계 기술 개발에도 개발을 치중하고 있습니다.
예.
네.
자, 친환경 선박 현재 뭐 어떤 것들이 개발 중입니까?
앞으로 건조되는 선박은 모두 친환경 선박이 되어야 하는데요.
네.
네.
친환경 선박이 완성되기 위해서는 친환경 기자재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네.
친환경 선박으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기술이 요구됩니다만은 가장 시급한 부분이 추진 엔진용 연료를 친환경 연료로 전환하는 것으로 우선은 LNG와 같은 그 가스 연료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그 LNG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할 때 가스 상태로서 사용하죠.
예.
네.
가스 상태는 부피가 아주 커서 실제 운반이나 저장을 할 때는 액화시켜서 사용하거든요.
음.
액화된 천연가스는 마이너스 163도의 극저온 및 높은 압력 특성을 갖기에 이에 관련된 기자재는 아직 많은 부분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음.
좀 안타까운데요. 그런데 다행인 것은 지난해 우리 한국조선해양기자재연구원에서 강서구 미음산단에 가스연료 종합시험 설비를 완공해서
네.
예.
실제 LNG를 이용한 육상 실증 시험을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제 한국에서 개발된 LNG 기자재를 완벽하게 시험평가 수행해서 선주와 조선소의 신뢰성을 줄 수 있게 됨으로써 이를 계기로 국산 개발된 LNG 기자재가 실제 선박에 더 많이 탑재되기를 희망하고 실제 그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듣기로도 지금 LNG선 건조 분야에서 우리나라가 아주 기술이 좀 우위를 점하고 있다 하던데 어떻습니까?
예, 작년 2022년에 전 세계 LNG선이 165척 정도 발주되었는데요.
네.
네.
그중에 우리나라가
오.
오.
86척을 수주한 것으로 나옵니다.
네.
근데 그 척수도 중요하지만 특히 우리나라는 대형선 위주로 수주를 받기 때문에 물량 기준으로, 양 기준으로 보면 70% 이상 우리가
음. 네.
음.
수주받은 것이 되고요.
예.
올해 수주는 조금 줄어들 것이라고 하는 예측은 있지만 첨단 기술을 요구하는 LNG선 건조 분야에서 우리나라가 지속적인 우위를 유지하고 있고 2026년 말까지 수주 잔량이 있어서 당장 우려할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네.
예. 자, 그런데 조선 기자재 전반의 공급망에는 문제가 지금 생겼다. 문제가 있는 상황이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부분도 좀 짚어주시죠.
예, 최근 그 국제적 환경 규제에 따라 탈탄소화는 선택이 아닌 필수적으로 이행해야 하는 것이기에 해운업계나 조선업계 또 우리 기자재 산업계에서는 조금 전 말씀드린 암모니아, 수소 등의 저탄소, 무탄소 연료를 사용하는 추진 시스템을 탑재하는 선박에 집중하고 있죠.
예.
이러한 기술 개발을 하는 것은 초격차 조선산업을 유지하는 첨단 기술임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것은 조선기자재 전반의 공급망 문제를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모든 산업이 그렇듯이 요소수처럼 첨단 기술을 요구하는 것은 아니지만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적인 기자재, 선박에 여러 가지 기자재가 있습니다만 한 예를 들면 오수 처리 장치 등은 선박의 필수적인 기자재거든요.
음.
근데 그런 장비가 성능 개선이나 원가 절감을 위한 그런 경쟁력이 점점 낮아지고 있고, 또 국내에서 생산량이 줄어들다 보니까 앞으로 국내 생산 기반이 없어지면 어떡할까 이런 우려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네. 네. 아, 진짜 그것도 만약에 그 요소 사태를 겪었기 때문에 <laughs> 걱정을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네.
아까 잠깐 언급은 하셨는데 기본적으로 선박 한 척 완성하는데 기자재 설비는 얼마나 필요한 거지요?
선박의 종류에 따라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선박 한 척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300여 종의 기자재 설비가 필요합니다.
네.
그중 최근 친환경 기자재로 분류되는 것은 그중에 10분의 1 정도 30여 종이고요.
음.
그 외 대다수 기자재는 일반 전통적인 기자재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전통적인 기자재도 아주 필요한 것이고 하나라도 국내에서 공급되지 않으면 전체 선박 완성에 문제가 되겠죠.
네.
예.
자, 그런데 기자재의 성능 개선 투자가 이뤄지지 않아서 중국에 밀리는 경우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부분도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그렇습니다. 선박 공급의 모든 기자재는 국제적 성능 규정에 만족돼야 되고요.
네.
이를 위해 국제 규정에서 요구하는 엄격한 시험 평가를 거쳐서 선박에 탑재가 되거든요.
예.
모든 기자재가 선박 건조일자에 맞춰서 원활하게 공급되지 않으면 그 선박의 인도 자체가 차질이 생기게 되는 아주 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음.
따라서 최근에는 조선소에서 중국의 선박 기자재 가격을 이렇게 제시하면서 중국에 이렇게 공급하는데 한국도 이렇게 맞춰줘야 되지
네. 음.
음.
않겠느냐 이런 요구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죠.
네네.
조선소도 경쟁력을 가져야 되니까 이해가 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서는 국내에서 생산 기반을 잃어버리면 다시 복원하기 힘든 것이 제조업의 생태계입니다.
네. 음.
따라서 모든 조선소가 기자재의 공급망이라는 측면에서 전체를 한 번 더 이렇게 생각해보고 최소한의 기업이 한국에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유지할 수 있는 기반은 좀 지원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싸다고 계속 중국 것만 이용하다가 정말 <laughs> 큰일이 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런데 이제 좀 친환경 요 경기, 그러니까 친환경 요 이제 기자재 요 개발도 중요한 문제지만 기존의 이제 조선 기자재 산업 요것도 좀 경쟁력이 계속 있어야 될 텐데 요건 어떤 지원이 필요할까요?
그러니까 친환경 기자재 개발 트렌드에 밀려서 기술 개선 지원의 기회조차 갖지 못하는 일반 기자재에 대해서 먼저 정책적 지원이 필요합니다.
네.
조선기자재 산업은 원천 기술을 보유한 기술 보유 회사와 그 기술을 이용한 제조회사로 이원화되는 그런 산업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네.
예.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 분업 체계를 갖춰 나가는 것도 하나의 방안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즉 조선 신흥국인 베트남, 인도, 인도네시아 등 또 현재 대형 조선소를 건설하고 있는 사우디아라비아 등의 공적 개발 원조 프로그램을 활용한다든지 해서 또는 현지 합작회사를 운영한다든지 해서 우리 기술로 현지 인력을 활용하는, 그렇게 되면 좀 더 경쟁력 있는 제품 생산으로 공급망을 다변화하는 그런 노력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예.
그래서 뭐 현재 우리나라 기자재 산업은 첨단 기술을 선도해야 하고 또 안정적인 공급망도 확보를 해야 되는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하는 좀 어려움에 직면해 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부분도 좀 짚어주시죠.
예, 우리나라는 아시다시피 인건비가 높고 또 생산직에 종사하는 것을 좀 꺼려하는 사회적 현상이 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생산 인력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에서는 단기적으로 외국인 고용을 확대하고 있고 또 중장기적으로는 주문 생산 체계에 맞는 맞춤형 스마트 공장으로 이렇게 변신하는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것은 글로벌 공급망 리스크에 대한 예방책으로 전 세계 조선기자재 공급망 지도 등을 분석해서 비상수급 체계를 구축해 놓는 연구도 필요하리라 봅니다.
네. 아니, 그렇게 다 이제 오늘 쭉 설명을 듣다 보니까 이 발빠르게 <laughs> 잘 하는 업체도 있겠지만 또 아닌 데도 있어가지고 결국 조선기자재 산업에도 일종의 빈익부 부익부 현상이 나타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실제 그런 현상이 심화되고 있고요.
예.
그것을 좀 타개하기 위해서는 그 기존의 일반 기자재를 생산한 다수의 중소조선기자재 기업의 기술 개발과 인력 부족의 어려움이 더 깊어지고 있으니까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 그 조선소나 정부에서도 계속 공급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생태계 그 지속 노력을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예.
예.
자, 마지막으로 한 말씀 남겨주신다면 어떤 말씀 하시겠습니까?
예, 조선산업은 중장기적인 경기 흐름을 보이는 산업입니다. 작년을 기점으로 장기간의 불황을 지나 신조 발주가 증가되고 성과도 회복되는 등 앞으로 10년 정도는 지속적인 일감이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조선산업에 종사하는 생산직 인력은 환기 대비 절반 정도로 아주 인력이 부족한데요. 설계나 품질 검사 등 기술직을 담당하는 그 대학교 출신들도 늘어나야겠습니다.
또한 우리 시민들께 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조선산업 그러면 용접, 페인팅 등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 힘들고 먼지 날리는 3D 업종으로 이렇게 보통 알고 계시는데요.
네.
예.
최근에는 조선소의 생산 설비가 자동화되고 있고 선박도 스마트화, 특히 자율운항 선박 같은 ICT 기술이 접목되는 등 첨단 산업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우리 지역에서 조선산업의 메카이기 때문에 전 세계 조선산업을 지속적으로 선도할 수 있도록 우리 시민들께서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배정철 한국조선해양기자재연구원장이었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생방송으로 하다 보니까 전화 연결할 때 조금 뭐 소음이 들린다거나 상태가 안 좋을 때가 있는데 오늘 그렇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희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는데 또 그런 일이 발생했는데 그래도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고, 오늘도 날씨가 춥지는 않은데 계속 건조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안전은 얼마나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친 게 아니니까 예, 오늘도 안전하게 잘 지냅시다. 자갈치 아지매 18,063회 박성언이었습니다.
네, 아나운서 서정모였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